몇 년 좀 지난 일이긴 한데요. 이번에 설교 준비하면서 또 떠올라서 잠시 그 사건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 년 전인 이천십칠 년 구월 중순에 아이만 내렸는데 출발한 버스 사건이라고 불린 그런 사건이 있습니다. 예, 우선 이 사건이 발생한 날은 구월 십일일 오후 여섯 시 이십 분경이고, 이제 내용은 이, 이제 계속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사건을 버스 안에서 일어난 사건인데 최초 유포한 것은 당일 오후 여섯 시 오십오 분 사십칠 초예요. 기록을 보면은. 네, 어쨌든 한 인터넷 커뮤니티에 그 버스 안에 있던 한 승객이 글을 올렸는데 그 내용이 그 버스 기사를 비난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한 세 군데만 인용을 해보면요. 다섯 살도 안 되어 보이는 여자아이가 내리고, 그러니까 엄마보다 먼저 내린 거예요. 그 다음에 아주머니가 울부짖으며 내려달라고 하는데 무시하며, 그러니까 아이만 내리고 엄마가 내리지 않았는데 버스가 출발한 것입니다. 그 다음 정거장에 이제 내렸습니다. 아주머니가 울며 뛰어나가는데 기사가 큰 소리로 욕을 하며, 이런 글이 이제 실려서 그 커뮤니티에서 그 글을 본 사람들이 이제 바로 서울특별시 운송사업조합의 홈페이지에 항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했냐? 다운이 될 정도로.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된 사건을 최초로 이제 정론지에서 보도한 것은 그 다음 날인 구월 십이일 이제 이 인터넷 커뮤니티에 올린 글을 근거로 해서 예, 공식적인 보도를 시작했습니다. 일이 굉장히 커진 거죠. 근데 그 다음 날 보도 내용이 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예, 서울시가 공식 조사에 들어가면서 최초 보도와는 다른 내용이 슬슬 올라오기 시작했는데요. 그 다음 날인 구월 십사일, 즉 사건으로부터 삼 일 후에는 예, 조사를 해보니까 발표된 내용은 예, 아이는 오 세가 아니고 칠 세였다. 저희 크죠? 두 살 차이밖에 안 나지만 오 세는 취학 전이고 칠 세는 초등학생이니까 이제 거기서 느껴지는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그 다음에 출발 후 어머, 출발 후에야 어머니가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다. 출발 후에야, 그러니까 출발 전이 아니고. 그 다음에 기사는 욕을 하지 않았다. 이제 승객의 증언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이 엄마에게 비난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가 버스 내릴 때 뭐 했냐 이렇게요. 그 다음 날에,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최초 유포자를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그때 봤을 때는 이 스마트폰으로 한 다섯 면이나 되는 긴 장문의 사과의 글을 올렸어요. 잘못했다고. 그 다음에 이게 누구의 책임인가에 대한 기사가 이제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아, 언론사로부터. 이게 지금 이제 출구를 찾아야 되니까요. 그럼 이제 누구의 잘못인가? 우선 기사가 잘못했나? 아니다. 왜냐하면은 버스는 이 법으로 일단 떠나면은 중간에 못 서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만일 섰는데 무슨 일이 일어나면 이건 다 기사가 덮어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출발을 하면은 예, 신호에 의해서 정차하지 않은 한은 그냥 다음 정거장까지 가는 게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기사는 잘못한 것이 없다. 그러면 아이 엄마는, 그러니까 아이 관리를 잘못한 거죠. 아이를 옆에 두고 있어야 되는데 아이는 먼저 내려버렸고 문이 닫힐 때까지, 그리고 문이 닫힌 시간까지도 다 조사해 보니까 기사는 잘못한 게 하나도 없었다. 이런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이게 제대로 아이를 돌본 거냐라고 이제 비난이 쏟아져 나온 건데, 어쨌든 여기까지는 버스 내의 문제였거든요. 근데 이 최초 유포자의 글은 인터넷 커뮤니티에 올린 글을 통해 이 문제를 버스 밖의 문제로 만들었습니다. 근데 그 글을 보고 서울시 홈페이지에 항의한 사람들은 이 문제를 서울시의 문제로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 사실을 확인하지 않은 채 보도한 언론 매체는 이걸 전국의 문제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누가 책임이 클까요? 제가 지금 어떤 책임의 기준을 말씀드렸습니다. 이미 버스 안의 문제였는데 이걸 제대로 확인하지도 않고 사실을 그대로 어, 쓴 것도 아니고 일방적으로 기사가 잘못됐다는 식으로 올린 그 인터넷 커뮤니티 한 구성원이 잘못한 거죠. 그렇죠? 여기부터 이제 문제가 일어난 거죠. 그렇지만 이거를 그 다음의 문제로 비화시킨 그 다음 단계의 장본인들의 책임이 더 크지 않을까.
예, 이거 사실만 제대로 확인했다면은 이렇게까지 갈 필요가 없었는데, 아니 이것 때문에 사실은 그 기사님은 일단 휴직을 하고 정신과 치료를 받을 정도로 심각한 타격을 입었고, 그리고 그 가족들이 또 받은 타격은 굉장히 컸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논리에서, 논리하면은 좀 딱딱하게 들리고 우리 일상과 상관없는 것으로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실 우리가 일상의 대화를 할 때도 아, 그 말이 된다, 일리가 있다, 이게 다 논리란 게 작용하잖아요. 근데 거기에 가장 아주 하지 말아야 될 중요한 두 가지 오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일반화의 오류와 범주 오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경우는 이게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성급하게 몇 가지 사실만 관찰하고서 그게 마치 전부의 사건인 것처럼 이렇게 비화시키는 것. 근데 우리 대화할 때 이거 참 많이 예, 보게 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자기의 그냥 관찰, 자기의 어떤, 어떤 느낌 이런 것만 가지고 이건 이런 거다라고 얘기하는 것. 이건 우리 대화에서도 흔히 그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서 이 언론의 책임이 저는 크다고 생각하는데, 왜냐하면 이것을 전국의 문제로 만들어 버렸기 때문에요. 근데 나중에 제가 유심히 관찰을 했는데 딱 한 군데, 기독교 언론사 한 군데에서만 사과의 글을 게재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전혀 언급하지 않고 지나간 사람도 있고, 또 한 기사를 보니까 저희가 되게 이게 비겁하다고 <laughs> 생각했는데 이건 우리 모두의 책임이다, 이런 식으로 얼버무려서 결국은 이 책임을 슬쩍 피하려고 하는. 예, 근데 그 한 글이 저는 굉장히 고맙더라고요. 아, 이게 뭔가 이게 깨어있다, 살아있다, 이런 것이. 자, 이 조급함의 문제가 있는데 지금 우리 사회를 강타하고 있는 여러 가지 중에 이 조급함은 굉장히 큰 요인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네, 일단 이 조급하게 되면은 이 결과에만 관심이 가고, 이 터널 안에 들어가면은 출구에만 관심이 가잖아요. 결과에만. 이걸 이제 터널 시야라고, 터널 비전이라고 부르는데, 좌우라든지 옆 돌아볼 겨를 없이 그냥 빠져나가기에만, 목표를 향해 달려가기에만 급한데, 이 조급함의 경우는 이 한쪽 말만 듣고 분노하면서 그 말의 대상이 되는 사람을 공격하기에 급급하게 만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또는 진실보다 감정이 앞서게 되고요. 그리고 듣고 싶은 말만 들으려 합니다. 일단 이 최초 유포가 굉장히 중요한데, 처음에 어떤 말이 딱 들리고 좋은 편 나쁜 편이 딱 갈라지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이미 결정해 버립니다. 이 사람 나쁜 사람. 그리고 이 사람을 더 때릴 수 있는 그런 이유, 조건을 찾기 시작합니다. 이미 편을 갈라놓은 거죠. 사실을 확인하기도 전에. 그래서 이게 저도 참 이런 면에서 뭐랄까 이 감정 요동의 실수를 굉장히 많이 한 과거가 생각이 납니다. 그러니까 이건 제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겪은 것이, 아, 아무리 이 사람 말을 들어, 듣고 그게 쉽게 말해서 죽일 놈처럼 들려도 한 번 더 기다려야 된다. 좀 정보를 더 모아봐야 된다. 그러니까 내가 성급하게 분노해서는 안 된다. 이제 그런 것을 저도 이렇게 경험을 통해서 뭐랄까 이게 마음 깊숙이 깨달아온 과정이 있습니다. 네, 이 조급함 때문에 상황 이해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공정한 관점을 가지지 못하고 그리고 문제의 핵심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고 그 다음에 책임질 필요가 없는, 아니 책임져서는 안 될 사람에게 책임이 전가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희생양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가장 큰 독소가 있는데요. 이 조급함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으면은 하나님의 때를 보지 못한다고, 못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보지 못하게 하는 것. 이것이 아마 큰 문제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미국의 그 잘 알려진 사회학자 로버트 에즈라 파크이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여러 가지 연구로서 잘 알려져 있는데 그중에 특별히 이 군중과 공중과의 관계 연구로 또 그 글도 있고, 예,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분의 그 용어를 좀 빌려서 설명하면은 대중은 the popular, 대중은 군중 the crowd, 그리고 공중, 예, the public 사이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대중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적인 개념이며 또 굉장히 불안정한 개념입니다. 무엇을 대중이라고 하느냐, 많은 논의가 있었지만 여전히, 예, 여전히 명확하게 이렇게 규정을 하지 못한 채 지금까지 왔는데, 아마 이것, 이 공, 군중과 공중 사이에 있다라고 하는 이것이 이 대중의 특성을 잘 표현해 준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군중은 밀집되어 있죠. 일단 가시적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공중은 퍼져 있기 때문에 일단 시야에 바로 잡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군, 군중과 소통하는 방법은 말, 연설 이런 거죠. 직접적으로 딱 가니까. 그리고 감정에 종종 호소합니다. 네. 그리고 사람들을 이제 마음을 움직이게 되니까 여러 가지 수사 장치를 동원해서 분노를 자극하면서 선동을 하곤 합니다. 네, 제가 이게 지금 설교를 하다 보니까 마스크를 끼고 설교를 하는데요. 원래 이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 오늘은 마스크 벗고 해야지 하고 있었는데 어, 뭐 완전히 그 생각이 안 나서 지금 올라왔는데요. 그냥 마스크 끼고 설교하겠습니다. 어쨌든 네, 군중은 그렇고 공중은 산개해 있죠. 퍼져 있죠. 그래서 말로도 하지만 주로 글, 그다음에 토론 방식으로 합니다. 그리고 견해를 모으고 정책에 반영되도록 합니다. 그 사이에 있다고 하는 것은 이 대중이 군중처럼 될 수도 있고 공중처럼 될 수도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 눈에 직접 보이지 않는 군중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인터넷 커뮤니티 이런 거예요. 예, 우리가 사용하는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이제 연락망이 형성이 된, 네트워크가 형성이 된 그런 눈에 보이지 않는 사이버 공간에 군, 이 군중이 형성돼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눈앞에 이렇게 잡히듯이 함께 모이지 않았는데 언제든지 어떤 큰 영향력을 가지고, 그게 좋을 수도 있지만 좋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런 파급 효과를 가지고 움직이는 그런 사이버 공간의 군중이 형성되어 있어서 여기에 불 지르려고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죠. 자, 지금 우리나라 사회학자들은 이 우리나라 사회를 진단하면서 이런 표현을 하는 것을, 그걸 제가 여러 편 읽곤 했습니다. 분노와 증오의 사회. 이게 무슨 말이죠? 예, 유증기가 우리 사회에 퍼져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불을 땡기기만 하면은 폭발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마음이 조급하지 않도록, 예, 정말 우리 조급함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몸을 움직여 가지 않도록, 우리가 원치 않는 방향으로 끌고 가게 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불 땡길 사람만 있는 게 아니고요, 저격수도 많아요. 예. 표적을 일단 정해놓고 그 표적이 나타나기만을 기다리고, 나타났다면 가차없이 누구든지 저격을 해버리는 그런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저는 정말 요즘 시대에 예수님의 말씀이 정말 생각이 납니다. 여럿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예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하신 말씀, 마태복음에 나오는 그 말씀, 내가 너희를 보냄이 마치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다. 그러니 어떻게 하라고요? 지혜와 순결함을 함께 가져야 된다. 순결함만 있어서는 안 된다. 그러면은 이건 찢겨진다. 죽는다. 근데 지혜만 있어서도 안 된다. 왜냐하면은 이 지혜가 타락된 지혜가 되면은, 영악해지기만 하면은, 교활해지기만 하면은, 그래서 이 두 가지가 함께 합쳐져서 어떻게 보면 순결한 지혜라고 할까요? 이걸 해석하기 위해서는 이차적 순진성이라고 합니다. 일차적 순진성은 우리가 다 갖고 태어납니다. 근데 삶을 살아가면서 이게 이제 깨어질 때가 옵니다. 어릴 때는 파란불 있으면은 건너가고 빨간불이면 건너가지 마 이렇게 배워서 어린아이가 그대로 하다가 보니까 어, 안 지키는 어른들이 있거든요. 분명히 빨간불 켜졌는데 그냥 지나가요. 요즘에 보면은 이제 이 간격이 좁은 데일수록, 그 다음에 분명히 파란불이 켜져서 내가 지나가려고 했는데 차가 싱 앞으로, 오토바이가 이렇게, 그런 것을 겪으면서 이 아이의 순진성이 파괴되죠. 근데 그래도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은 나는 끝까지 나의 순진성을 지키리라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차적 순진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 둘을 같이 본다라는 거예요. 신호등도 보고 그 다음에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도 보고, 그래서 자신을 보호하면서 내가 지켜야 될 삶의 원칙은 지키고, 자, 그런 것이 정말 필요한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순결한 지혜, 이차적 순진성. 어느 또 영문, 영국의 어느 문학가는 이것을 경험된, experienced innocence, 경험된 순진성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어쨌든 이런 것이 우리 안에 이제 필요한, 정말 필요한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잠언을 보면은 좀 흥미로운 또 이상하다고 생각되는 대조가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일단 잠언에 의인과 악인의 대조가 있어요. 그 다음에 어떤 대조가 있냐면은 부지런한 자와 게으른 자의 대조가 있고요. 또 한 대조가 보이는데 지혜자와 어리석은 자의 대조가 있죠. 이건 당연한 거죠. 잠언 지혜 글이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은. 근데 놀라운 것은 지혜자와 부지런한 사람과 의인이 동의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잠언에서는.
그러면은 어리석은 자와 게으른 자와 악인이 동의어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오늘 본문 보면은 어떻게 되어 있어요? 내가 말이 조급한 사람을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이것을 그 동의어를 동원해 보면은 그보다 악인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이 정도까지 가는 그런 함의를 갖고 있는 잠언 안에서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 왜 그럴까요? 성경이 말하는 지혜, 잠언이 말하는 지혜는 단순히 그냥 영리하다라든지 세상 물정을 잘 안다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경외에 기초한 것으로서 생명의 길이 무엇인지를 보고 그 길을 선택하고 그 길을 가는 거죠. 근데 그 과정에 장애물도 있고 어려움도 있어요. 근데 거기에 부딪히면서 그것을 감내하면서 통과해 가는 것입니다. 근데 그 통과해 가는데 그 길 가기를 멈추질 않아요. 늘 주시하고 살펴보면서 어떤 것이 내가 가야 될 바른 길인가를 살펴보는 것, 이게 잠언이 말하는 지혜고 부지런함인 것입니다. 다른 것은 열심히 하는데 이것에 대해서 게을리하는 것. 그래서 잠언이 말하는 것은 악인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마음이 조급하게 되면은 조금 전에 제가 가장 큰 독소가 하나님의 때를 예, 모르게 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하나님의 길을 잊어버리게 하고, 왜냐하면 내 감정이 솟구치는 대로, 다른 사람들이 몰려가는 대로, 군중이 가자고 하는 대로 가게 되는 것이니까요. 이거는 정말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제가 그 이십 대 때, 지금 저희 교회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제 첫 교회이고 지금까지 교회인데, 교회를 다닐 때 그 교회 앞에 지나가는 버스가 어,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오십칠 번, 또 하나가 삼십팔 번, 이백십일 번. 지금은 다 바뀌었습니다. 이백십일 번은 육천이백십일 번이 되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걸 어떻게 불렀냐면은 오십칠 번은 오 분 칠 초 자주 오니까, 삼십팔 번은 삼십팔 분 조금 덜 자주 오니까, 근데 이백십일 번은 두 시간 십일 분이라고 불렀습니다. 이거 정말 안 와, 잘 안 왔기 때문에 사실은 배차 간격이 그렇게 그런 게 아닌데 요즘엔 전철이 생겨서 버스가 이렇게 뭐 지연되고 하는 일이 많지는 않잖아요. 근데 이 노선이 영등포 사람 많은 데죠. 거쳐서 옥수동 다 사람 많은 데죠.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차가 밀리고 사람 내리고 타는 데 밀리고 하다 보니까 잘 안 와요. 근데 이제 문제는 제가 노량진 본동까지 버스를 타고 왔다가 거기서 이백십일 번으로 갈아타야 되거든요. 근데 겨울에는 이 차가 정말 안 옵니다. 예. 그래서 삼십 분 기다리고, 그거 지금 한강교 하나만 건너면 되는데요. 근데 한강교가 꽤 멀기 때문에 그냥 건너기는 힘들고 그 추운 겨울에 그러니까 차를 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삼십 분 지나도 안 오고 사십오 분 지나도 안 오고, 아, 이거 안 오는구나. 그러면 건너가, 그냥, 그냥 건너가자, 다리를. 다리 건너가고 있는데 이백십일 번이 싱 지나갑니다. 아, 그럼 뭐 속이 뒤집어지죠. 근데 그거를 몇 번 반복한 다음에 건너려거든 빨리 건너가고 기다리려거든 끝까지 기다려야 된다. 별거 아닌 경험 받지만요, 제가 주님 안에서의 인내와 기다림을 배우는 한 조그마한 과정, 그 많은 과정 중에 한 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기다려야지, 내가 끝까지 기다려야지, 인내해야지, 알아봐야지, 이게 진실인가 사실인가. 그래서 저는 요즘도 이제 습관이 되어서 외신 보도가 국내 번역이 돼서 이렇게 실리잖아요. 그러면 추적을 한번 해봐요. 이게 정말 제대로 보도를 한 건가? 이 사실이 정말 이런 건가? 그러면 그게 저를 보호하는 길이고, 그게 제 말 때문에 또 요동을 칠 다른 사람들을 보호하는 길이기 때문에 책임이 있는 만큼. 그래서 어떤, 어떤 때는 하루에도 열 번씩 페이스북에 올라가서 글 쓰고 싶은 마음. 근데 그걸 누르고 누르고, 아, 그런 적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을 내가 잘했냐 할 말은 해야 되는데, 뭐 잘했다라기보다는 혹, 혹 제가 잘못 알고서 불을 지를 수 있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될 수 있는 한 실수를 줄이자. 예, 야고보 사도가 그 말씀한 것처럼, 예, 말이 많으면 우리가 다 실수가 많아서 여기에 대해서 심판받기가 쉽다라는 말을 늘 기억을 하면서, 우리 학우님들도 아마 많은 분들이 이제 그런 입장에 들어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준비할 때 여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그 태도라든지 여기에 대한 지혜를 얻는 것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정리하겠습니다.
잠언 다음에 이제 전도서라는 글이 뒤, 뒤이어서 나오잖아요. 그럼 거기 읽어보면은 우리가 잘 아는 구절이 있습니다. 예, 범사의 때와 기한이 있다. 안을 때가 있고 아는 것을 멀리할 때가 있고, 예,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다. 이런 때에 대해서 나옵니다. 저는 주님에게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깨닫게 되면서 결국 우리의 믿음은 순종을 통해서 드러나야 되는 것인데, 그리고 주의 뜻에 순종하면서 살아갈 때 그런 것을 통해서도 내 마음에 성령의 열매가 맺히는 법인데, 그러면 주께 순종한다고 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 여러 가지 면이 있겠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는 중요한 건데요, 때를 분별을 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를 분별을 해야 된다. 하나님의 때가 나의 때와 반드시 일치하지 않는다. 아니, 그냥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 봐도 내 때가 우리 공동체의 때와 일치하지 않더라. 내 때가 내 옆에 있는 사람들 때와 꼭 같지는 않더라. 다시 말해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나를 위해서 줄 서 있지는 않다. 이게 참 마음 아픈 일인데요. 이걸 받아들이기까지 꽤 시간이 좀 저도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나를 위해서 줄 서 있지 않다. 그러니까 많은 경우에는 내가 줄을 서야 된다. 그게 무슨 비위를 잘 맞추고 이런 뜻이 아니라 이 거대하게 흘러가는 어떤 때라는 것이 있고 그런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는 물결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것이 그냥 사람들에 의해서 형성된 물결이고 그런 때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그런 것인가를 생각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깨달은 것은 이 편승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편승이 종종 우리에게는 좋지 않은 함의를 가지고 다가오지만 사실은 편승, 이게 뭐냐면 프리 라이드, 어떤 방향으로 차가 가는데 그 차 얻어 타는 거거든요. 이왕 가는 거. 근데 하나님의 부름이라든지 순종이라든지 이런 생각했을 때 저는 어떤 특별한 계시가 나에게 임하고 뭔가 어느 날 묵상하다가 천지개벽 같은 깨달음이 오고 그런 삶의 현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정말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아, 하나님이 지금 이 시대를 이렇게 움직여 가신다 라는 것을 깨닫고 그 하나님이 움직여 가시는 방향에 내가 타면은, 그러면 그 거대한 움직임 속에 나의 역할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면은 그게 나의 부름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움직여 가시는 그런 흐름, 그게 우리 눈에 커 보일 수도 있고 크지 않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그것을 깨닫고 주님의 뜻을 파악하고 때를 기다리고 그리고 때가 되었을 때 거기에 내가 내 자신을 던져넣는 것. 그리고 그 흐름 속에 우리가 은사라는 것이 있어서 어떤 사람은 여기를 담당하고 어떤 사람은 저기를 담당하는데 그럼 나는 어떤 부분을 담당해야 할 것인가? 아마 그런 것이 우리가 우리의 부름을 찾아가는 지혜로운 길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근데 조급함은 그것을 망각하게 만들고 모든 것이 자신을 향해 줄을 서야 된다고 생각하게 만들고 그렇게 되지 않으면은 그렇게 되지 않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 누구 한 사람을 향해서 줄을 다 줄을 서겠어요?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텐데 그럴 때 우리가 또 분노하고 예, 그러면은 주님의 때, 주님의 부름, 이것을 아마 영원히 찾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제 다시 한번 우리 본문 말씀 읽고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말이 조급한 사람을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기도하겠습니다.